소리도 확실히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이거 자를 때는 내가 이거를 안 꼽으면은 고, 고막이 나갈 정도로 엄청나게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하면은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요. 그렇더라도 이거를 <laughs> 귀마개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만큼 부드럽고 조용하게 나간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나가는 것도 두부 잘리듯이 나가고 빠르기도 시, 직접 실, 어, 테스트를 하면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차이 나죠? 이야, 단지 이제 중요한 거는 진원전자에서 나오는 거는 어, 사용하지를 못하는 게, 그거는 여기 지금 이천삼백 와트입니다. 이천삼백 와트 같으면은 변압기, 변압기죠. 속도 조절기가 약 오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십 킬로볼트 암페어입니다. 그런데 진원전자에 나오는 거는 이 킬로볼트 암페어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버벅거리고 제가 볼 때는 조금 어, 불안합니다. 그래 요거를, 요거는 제가 이만 이천 원 줬어요. 중국에서 바로 저, 저걸로 해가지고 해외 직구로 해가지고 요래 사면은 아, 이게 상당히 괜찮겠다는 거. 어, 제가 저 주택을 어, 경량골조로 해가지고 하나 짓는데 그거 지을 때 제 혼자서 어, 일반 저걸로 다 잘랐거든요. 삼천 원짜리로. 그거 자르면서 진짜 얼굴 꼼보될 뻔했습니다. 여기 완전히 앞면 다 이 보안경 쓰고 이래도 굉장히 위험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둘 다 깨질 염려는 없어요. 그거는 이게 뽀사지면서 팍 그냥 수류탄처럼 튀푸는데 이거는 깨질 염려는 없는데 저거는 시끄럽고 그리고 어, 느리게 그리고 열받고 그리고 퀄리티 무엇보다도 이렇게 찌꺼기가 많이 남죠. 그런데 이렇게 이거 한번 보십시오. <laughs> 완전 다르죠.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끝내주는 절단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디월트 거 써보고요, 대실망했었는데 오늘 써맷날 써보니까 기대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작업 속도가 약 서너 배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소리도 어, 좀 덜 나고 잘리는 게 스마트하게 쑥 잘리더라고요. 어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고속절단기로 써맷날 사용할 수 있는 꿀팁, 꿀팁 알려드릴까 합니다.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구매한 제품은요, 스틸포스라고 하는 것인데 초경 팁쇼 써맷날입니다. 자, 왼쪽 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렇게 저것처럼 막 모래처럼 박혀 있죠. 이러니까 어, 따라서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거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해요? 카팅을 하는, 카팅하는 거. 톱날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리는 것 같아요. 열도 이거는 많이 받지만 이거는 카팅하는 거는 열이 안 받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여기 max는 분당 천이백, 천오백 알피엠이고, 그리고 칠십이 개의 톱날이 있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십사 인치 삼백오십오 밀리미터라는 이야기죠. 이 지름이. 그리고 요게 일 인치 이 점 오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고속 절단기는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것을 사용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사용 안 할 수 있나요? 그래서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고속 절단기는요, 엔진 회전속도 알피엠이 삼천팔백에서 사천팔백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써맷날은요, 육백, 팔백, 천, 천오백, 이천 이렇게, 어, 시방 스펙이 정해져 있습니다. 중국에서 나온 것들은 육백 알피엠이 넘어가면요, 이 팁쇼들이 튕겨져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일 빠른 게 세계적으로 나와 있는 게 이천 알피엠인데 저는 국산으로 해가지고 천오백 알피엠짜리를 구매했습니다. 자, 그 튕겨져 나오는 이유는요, 회전 속도가 최대 알피엠을 넘으면은 써맷날의 팁쇼들이 튕겨 붙어 있던 게 튕겨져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열 때문에 튕겨 나오는지 아니면은 다른 이유 때문에 튕겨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튕겨 나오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알피엠만 써맷날의 규정에 맞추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찾아봤더니 에이씨 가변 레귤레이터 또는 가변 레귤레이터라고 하는 것이 있더라고요. 이걸 사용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가변 레귤레이터는 이 킬로볼트 암페어용이 대부분이었고, 고속 절단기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의 용량이 필요한데요. 판매처에 전화해 물어봤더니 가격이 무려 사십만 원에 육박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비쌀 것 같으면 고속 절단기 십칠만 원 빼하는데 이거를 버리고 사십만 원짜리 사십에서 오십만 원 주면 살 수 있거든요. 이거를 구매하는 게 더 낫잖아요. 아, 그래서 고민 끝에 해외 직구로 눈을 돌려봤더니 이디아이와이, 이디아이와이라는 업체에서 만든 제품이 이만 원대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만 삼천 원에 구매해가지고 도착하죠. 도착을 이만 삼천 원인데 이만 삼천 원에 구매해가지고 이걸로 제가 설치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정말 잘 되더라고요.
이 고속 절단기의 어, 분당 회전 속도는 삼천팔백 알피엠입니다. 그런데 이 커팅 날의 최대 알피엠은 얼마입니까? 천오백 알피엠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속도 조절, 조절기 변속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거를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다르죠? 요거는 두부처럼 이렇게 싹싹 나갔죠? 이건 어때요? 밀리가지고 열받아서 따라 가지고 잘린 거죠. 방금 잘랐는 거 하고 고전에 이거 디월트로 잘랐는 거하고 어떻습니까? 차이가 나죠. 물론 소, 소음도 차이가 나지만 소음은 어차피 귀 고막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어, 저거를 갖다가 어, 마개를 귀마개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나가는 거 보면 속도가 어때요? 세 배 정도는 빨라 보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이거는 밀렸고 이건 어때요? 잘렸고 그 차이가 나죠. 써맷날은요, 쇠뿐만 아니라 알루미늄, 각파이프, 원파이프, 스텐파이프 등 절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열처리가 되어 있는 아주 얌은 그런 어, 스텐은요, 써맷날로 수명을 단축할 수 있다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써맷날은 그리고 무뎌지게 되면 연마해도 되고 팁도 다시 갈 수 있다고 하고, 그리고 관리는 일반 텅스텐 초경날을 관리하듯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고속절단기 초경날, 써맷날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